내가 만약 지금 우리 낯설어서 짖는 거예요, 지금 애들?
어, 지금 애들 미치겠다, 진짜. 너무 귀엽다, 그치? 엄마?
잘 있었어?
그래.
잘 있었어?
아이고, 일로 와요.
<laughs> 안녕? 응, 안녕, 안녕.
수리, 수리, 일로 와. 아이고, 잘 있었어, 우리 애기. 땜방 생겼네. 아이고, 이뻐라. 많이 컸네, 애기들. 어이.
어떡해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오, 오, 지 새끼들 가까이 가지 말라.
어, 지 새끼들이라고. 아유, 따뜻하네. 따뜻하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음.
응.
아이고, 애기 잘 쓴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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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수리야.
<laughs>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라.
어떻게 요새를 만들으셔?
안쪽으로 깊숙하게.
안쪽으로 이렇게? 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있어. 완전히 요새인데요?
추울까봐. 와, 단도리를 단단히 하셨어요. 단도리를 단단히 해주셨어요. 그쵸? 따뜻할 것 같아요.
아이고,
애기들아, 애기들아.
수리 잘 짰죠?
얘가 제일 큰 것 같은데. 여기 애기들.
얘가
얘 제일 크죠?
잘 짰어, 수리. 찌찌 잘 먹이고 있죠?
어떻게 얘 압도적으로 커.
<laughs> 엄청 커.
엄청 커.
귀여워. 아이고, 이제 이는 나오기 시작했어. 이봐. 어이? 아이고, 이뻐라.
다른 애기랑 비교했을 때
등치 차이 봐.
내려놔봐. 차이가, 어이구. 아이고, 예뻐라.
얘 이거 더 안 나왔는데? 아니야, 수리. 진짜? 우리 수리? 그렇죠? 아이고, 이뻐라. 블랙이 5, 갈색이 2. 아유, 귀여워 죽겠네. 옹골옹골옹골옹골. 어이? 5, 7마리. 아이고, 안 보여? 시커매서.
눈, 코, 입이 잘 안 보여요. 애들 다 잘 넣어줬어요? 텐트를 치고 또 그 위에다가 또 바람 안 들어가게 2중 3중으로 지금 하신 거죠. 해주신 거예요, 지금. 수리야, 여기 어디야? 산책 좀 가자. 애기 너무 귀여워. 불 좀 짧게. 너무 무서워해.
수리씨, 엄마 팔 아픈데.
아이고.
아유 힘들어라. 넌 어디 바빠서 왔어?
<laughs>
얘네들은 막 여기만 하면 무섭고 덜덜 떨리라고.
야, 어이.
야, 너.
어이구, 좋대로.
안녕히 가세요. 아이고,
갑시다. 애기한테 갑시다.
가십시다. 애기한테 가십시다. 응? 가자. 애기한테 가자. 응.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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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
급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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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 빨리 애기한테 가야 돼.
데려가요? 데려가요? 아유, 미치겠네.
지금 엄마가 온 것 같은 소리에 지금 달려 나온 거야?
가자. 아니야, 밖으로.
아.
어야, 어야, 엄마 왔다, 엄마 왔다, 엄마 왔다. 엄마, 엄마 왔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
애기 밟으면 어떡해. 아이고, 쉬하고. <laughs> 이게 쉬하는 거 봐. 나와서. 오야, 오야, 오야. 다시. <laughs>
세상에, 엄마 없을 때는 아무도 안 나오네?
그러다가.
와.
엄마 왔어, 엄마 왔어. 귀여워 죽겠네.
뒤에 조심해, 뒤에 발.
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인형이에요, 인형, 인형.
세상에, 엄마가 왔다고 줄줄이 비엔나 소시지 마냥 <laughs> 나왔어. 에이.
수리야, 내일 보자.
내일 또 가야 돼?
응. 둘, 넷, 여섯, 한 마리 어디 갔어? 안에 들어가 있나 보다. 가자. 갑시다. 우리 내일 봐요.
오, 안 돼요.
내일 볼게.
안녕.